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하신가요? 평안의 뜰에서 잠시 쉬어가세요. 거울 속에 비친 내 모습, 흰 머리가 늘고 주름이 깊어질 때 문득 마음 한구석이 서늘해질 때가 있습니다. 앞으로 더 나이가 들면 누가 나를 돌봐줄까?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는 않을까 하는 걱정 때문이지요. 하지만 어르신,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가 태어난 그 순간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모든 시간까지 우리를 책임지겠다고 약속하신 분이 계십니다. 오늘 그 든든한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평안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맹세와도 같은 말씀입니다. 이사야 46장 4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이름을 부르시며 하시는 말씀이라 생각하고 들어보세요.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이사야 46장 4절 말씀. 어르신, 이 말씀 참 좋지 않으신가요? 세상은 우리가 늙고 힘이 없어지면 관심이 멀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백발이 되어도 나는 여전히 너를 품을 것이다. 어릴 적 어머니가 우리를 등에 업어 키우셨듯이 하나님께서는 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든 우리를 지금도 든든한 등 뒤에 업고 가고 계십니다.
내가 걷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업고 가시기에 우리는 결코 쓰러지지 않습니다. 내가 늙어서 짐이 되면 어쩌나 염려하지 마세요. 하나님 눈에는 백발이 성성한 여러분이 여전히 가장 귀하고 사랑스러운 자녀입니다. 오늘 하루 나를 업고 계신 하나님의 따뜻한 등을 느껴보세요. 기도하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나이가 들어가는 것이 두려움이 아니라 축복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흰 머리가 늘어갈수록 주님의 은혜도 더 깊어짐을 믿습니다. 때로는 몸이 약해지고 마음이 작아질 때가 있지만 내가 너를 업어주겠다 하신 주님의 약속을 의지합니다. 내 노후의 삶을 주님께 온전히 맡깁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주님 품 안에서 가장 품위 있고 아름다운 노년을 보내게 하옵소서. 나를 지으시고 끝까지 책임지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의 등 뒤에서 평안한 쉼을 누리세요. 이 말씀이 힘이 되셨다면 구독을 눌러 매일 은혜를 받아보세요. 평안의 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